자, 이제 선물을 걸고 레크레이션 시작하도록 할 텐데요. 자, 제가 음악을 틀어드릴 텐데요. 그 음악의 초반부를 듣고 어떤 음악인지 맞추시면 되겠습니다. 근데 손을 들고 정답을 외칠 때에는 두 가지 구호가 있습니다. 저보다 나이가 많은 것 같다 생각되시는 분들께서는 선수야 라고 외쳐주시고요. 아, 저보다 나이가 좀 어린 것 같다. 아, 나보다 오빠인 것 같아. 그러면 선수 오빠라고 외쳐주시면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회 드리는 거는 제 마음입니다. 아셨죠? 여러분들 충분히 이해하셨으리라 믿습니다. 첫 번째 문제, 문제 나갑니다. 나갔습니다. 정답 외치실 분! 자, 없으신가요? 제가 아까 분명히 둘 중에, 아, 그래요, 예, 뭐라, 뭐라고요? 아, 아, 저보다 동생분이 드디어 나오셨네요. 네, 정답 뭔가요? 엄정화의 포에서 갑자기 초대로 넘어왔어요. 확실해요? 아, 저한테 이렇게 손가락질 하지 마시고요. 저, 그, 그거 있잖아요. 이러면서 <laughs> 손가락질 하시는데, 엄정화의 포이즈 땡입니다. 아닙니다. 아, 그래요, 네. 이제서야 다들 좀 분위기를 어느 정도 알고 계신 것 같은데, 소유, 썸! 아, 지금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들을 얘기하신 것 같은데, 이 노래를 맞춰주셔야지 본인이 좋아하는 노래가 아닙니다. 자, 다, 조금 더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너무 많이 들려드리는데, 네. 멜로망스의 선물 정답입니다. 아, 아, 뭐 이렇게 벌써부터 박수를 치고 그러세요? 연, 어, 어떻게 하셨어요? 아, 이것도 행사 많이 다니셨나봐요. 제가 연습입니다라고 해서 웃기려고 했는데 본인이 아, 연습이어서 그래 알아 알아 이러시는데 맞습니다. 바로 첫 번째는 연습이었고요. 이제 진짜 문제 드려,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아, 아 그래요. 아, 선수 야가 없어졌어요. 자, 제일 먼저 손 드셨기 때문에 선비 가시나 정답입니다. 아, 좋습니다. 자, 일단은 선물의 첫 번째 후보가 되셨습니다. 축하드리고요. 문제, 문제 나갑니다. 정답 에일리의, 자, 여기서 제목을 정확하게 맞추셔야 됩니다. 첫눈처럼 너에게 반했다. 아닙니다. 자, 아니고요. 하나, 둘, 셋 하면 동시에 손을 들어서 가장 빠르신 분께 기회 드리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아, 구호가 저쪽이 조금 더 빨랐어요. 이제 오른쪽에 계신 분. 네. 첫눈처럼 너에게 가겠다. 정답입니다. 아, 축하드립니다.